범용 콘바인 탈곡 얀마 GS320 구매문의 010-8687-3651 판매물품 범용 콘바인 탈곡 얀마 GS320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울산 판매자 박혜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기타사항 보리밀 콩팥 메밀 범용 콘바인입니다. 정말 구매의사 있으신 분만 가격협의 부탁드립니다. 판매 가격 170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8687-3651. 범용 콤바인 탈곡 양마 GS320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